네, 국제고 2학년 학생들 안녕하세요. 저는 Junghyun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이 시간 수학2 오리엔테이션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그럼 이 시간 이제 차근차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수학2는 2학년 1반부터 10반까지 2명의 선생님이 들어가게 돼요. 변필용 쌤과 그 다음에 제가 일주일에 3시간씩 이제 들어가서 수학2를 함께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온라인 개학 이후로 저희가 실시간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저번 주에 국어하고 영어 수업이 있었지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 강의를 듣는 모습들, 채팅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조금 위험한 요인들이 발생되고 있어요. 이제 가장 위험했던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온라인 게임 방송 있잖아요. 게임 방송이나 트위치 방송 아니면 아프리카 TV, 거기서 채팅방에서 하던 그런 습관들을 그대로 여기서 보여주는 학생들이 있는데 매너 채팅을 꼭 해줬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타인을 비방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실 그런 일은 없겠지만 선생님들이 실시간 강의를 하던 중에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실수하는 경우들을 캡처를 해서 무단으로 배포한다던가 그럴 경우 이렇게 위반사항이 발생될 수가 있다. 그 점 여러분들이 참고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저작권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게시하는 것들을 무단으로 공유할 경우 이렇게 저작권이 위배가 될 수 있다. 그 사실을 꼭 여러분들이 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수학2 평가 계획입니다. 1학년 때 수학과 다른 점이 있다면 수행평가의 비중이 낮아지고 지필평가, 중간고사, 기말고사 비중이 조금 높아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등교 개학이 이루어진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수업 진도도 맞출 것이고 중간고사 계획도 잡을 것인데 내신 관리에 신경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따가 제가 수행평가 항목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거든요. 수행평가도 여러분들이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행평가 평가 계획, 세부 계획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수행평가 세부 계획이에요. 수행평가 세부 계획. 요건 제가 PPT가 아닌 PDF 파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화면을 조금 크게 띄워볼게요.
자, 수행평가 세부 계획입니다. 수행평가 세부 계획. 수행평가는 두 가지의 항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 만들기가 있죠. 그쵸? 문제 만들기가 있어요. 문제 만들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세 문제를 변형해 가지고 해결하면 될 것 같아요. 세 문제를 기준으로. 그랬을 때 이제 평가 요소가 있지요. 그쵸? 평가 요소가 있고, 그 다음에 풀이과정 발표가 있어요. 이 평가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해결을 하게 된다면 저희가 등급에 맞게 이렇게 성취 기준이 있죠. 성취 기준 A, B, C, D에 맞게 선생님들이 채점을 할 예정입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버퍼링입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수학 독후감 활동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항목이죠. 이것도 6가지 평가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이 6가지 평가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해결을 해줬을 때 채점 기준표가 있죠. 이렇게 5가지를 기준으로 만족했을 경우, 5가지 이상으로 만족했을 경우 100점 만점, 이렇게 성취 기준별로 저희가 채점할 예정이니까 더 자세한 건 각 교과 쌤들한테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다시 PPT로 갈게요. PPT로. 자, PPT 내용입니다. PPT 내용이 바뀔 때까지 잠시, 네, 바뀌었네요. 자, 다섯 번째는 과제물 계획이에요. 저희가 등교 개학 연기가 됐었지요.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학교 홈페이지에 과제물을 제시했을 거예요. 그 과제물 제시를 했을 때 저희가 부교재를 알려드리고, 부교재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그쵸? 잠깐 제가 부교재를 뺄게요. 부교재, 개념 플러스 유형입니다. 개념 플러스 유형은 두 가지가 있어요. 개념편, 유형편. 그쵸? 일단은 개념만 여러분들이 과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과제. 수원수2 개념편. 수원수2 개념편. 그래서 저희가 날짜별로 이렇게 검사 날짜별로 이렇게 단원을 정해놨어요. 맞죠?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4월 20일이지요. 그쵸? 4월 20일 기준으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네 가지 4개의 중단원을 다 해결해야 합니다. 이미 다 완료했어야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등교 개학 이후로 이 날짜에 맞춰서 5월 11일, 5월 18일 이때 맞춰서 각 해당되는 중단원별로 다 검사를 수원 수투별로 다 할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길 바래요. 알겠죠? 지금은 수원이죠? 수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수투도 마찬가지예요. 수투도 등교 계약에 맞춰서 단원에 상관없이 단원, 요 단원 여기까지 다 해결이 돼야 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각 단원별로 페이지를 안내했는데, 혹시 교재가 있다면 지금 한번 펼쳐볼래요? 교재를 보시면 이게 제일 먼저 필수예제가 있어요. 그쵸? 필수예제. 필수예제를 보면 여기 정답이 다 나와 있어요. 그쵸? 이것도 다 해결을 해야 합니다. 알겠죠? 필수예제건 유제건 모두 다 정답이 나와 있건 나와 있지 않건 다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페이지를 볼게요. 자, 그 다음은 이건 2학년 7반 학반 시간표예요. 이렇게 수원이 3시간이 들어가죠. 그쵸? 수원이 3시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원 3시간, 그 다음에 수투 3시간, 그리고 수학쌤이 이렇게 2시간을 더 들어가게 돼요. 2시간, 이렇게 2시간 더 들어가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함수 극한에 대한 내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미 이제 저번 주 목요일에 1강을 여러분들이 들으셨죠. 그쵸? 1강. 1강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함수 극한의 정의부터 좌극한, 우극한 내용까지 거기까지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교과서 페이지 12페이지부터 12페이지, 제가 화면에 잘 안 나오나 봐요. 12페이지부터 19페이지까지 했던 내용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걸 다 다루진 않을 거예요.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것들, 자, 이런 내용들이죠. 맞죠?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이미 다 숙지가 된 상황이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19페이지까지, 19페이지까지 여러분들이 다 해결해야 하는데, 간략하게 저랑 복습하는 시간을 갖고 이 시간 OT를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알겠죠? 알겠죠? 자, PPT를 끌 수 있을까요? 선생님? <laughs> PPT 끄고 판서를 할게요. PPT만 끌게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함수 극한 1강 내용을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한 두 가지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함수 극한. 함수의 극한입니다. 여러분들 수학하에서 함수를 배웠었죠. 그쵸? 그리고 이제 수학 2에서는 극한이란 용어가 생겼어요. 여러분들 극한이 뭐죠? 극한. 극한은 가까이 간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가까이 간다. 가까이 간다. 그래서 어떤 함수를 한번 제가 제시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함수냐면 아주 심플한 1차 함수를 한번 주어볼게요. 1차 함수. 자, 제가 손가락 힘이 센가 봐요. 이렇게 부러져 버렸네요. 자, 이렇게. 자, 1차 함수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어떤 함수냐면 fx가 x-1이라는 이런 1차 함수 한번 주어볼게요. 1차 함수. 자, 여러분들 잘 알 거예요. 요놈은 지금 y절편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x절편 얼마가 될까요? x절편은 1이 될 것 같아요. 맞죠? 지금 이런 상황인데 우리가 수학하에서 함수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봤어요. 맞죠? 함수에 대한 내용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2에 대해서 함수값을 한번 찾아볼게요. 얼마가 되죠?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쵸? 자, 그래서 요놈은 함수값이다. 이렇게 우리가 1학년 때 배웠어요. 함수값. 함수값을 배웠는데 여기다가 이제 극한을 적용하는 거예요. 극한. 어떻게 적용하죠? 자, 지금 여기 x가 2입니다. 2에 대해서 함수값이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러니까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쵸? 저는 궁금한 게 뭐냐면 2에 대해서 가까워지는 값, 그 값이 궁금한 거예요. 2에 대해서. 2에 대해서 가까워지는 값. 그러면 방향이 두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2보다 작은 쪽에서 이쪽으로 다가가는 값. 2보다 작은 쪽에서 이쪽으로 다가가는 그 끝선의 y값. 그걸 우리가 이렇게 표현했잖아. 어떻게 표현했어? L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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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mit 이렇게 부르죠. Limit. Limit. X가 2가 아닌데 2가 아닌 x가 이쪽으로 다가가는 이 끝선의 y값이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걸 우리가 이렇게 나타내죠. 2 마이너스. 맞죠? 그 끝선의 y값. 그 끝선의 y값은 1에 가까워지고 있죠. 그쵸? 2보다 작은 쪽, 이 왼쪽에서 이쪽으로 다가가는 그 끝선. 그걸 우리가 이렇게 부릅니다. 어떻게 부르죠? 이 왼쪽이니까 좌극한값 이렇게 불렀죠. 좌극한값. 자, 이렇게 불렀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이제 이번에는 방향이 어떤 방향이냐면 왼쪽 방향이 아니라 오른쪽 방향이야. 오른쪽 방향. 그걸 우리가 이렇게 표현했어. 어떻게 표현했어? 이렇게 여기 나타내볼까? Limit.
Limit lim x가 이쪽으로 다가가는데 이 오른쪽이야. 그치? 이 오른쪽, 2보다 큰 쪽에서, 2보다 큰 쪽에서 이쪽으로 다가가는 그 끝선의 y값이 1은 아닌데 1에 가까워지고 있잖아. 그치? 그걸 우리가 이렇게 나타냈어. 이렇게 나타냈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이니까 어떤 극한? 우 극한값 이렇게 나타냈어. 맞지? 이렇게. 그래서 좌극한값, 우극한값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각각 존재하고 그리고 그 값이 같죠. 그쵸? 그랬을 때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그게 모두 다 1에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1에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극한값이 1이다 라고 얘기하죠. 극한값, 이렇게 극한값이 현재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맞죠? 극한값, 그 극한값은 1이다 라고 얘기해요. 맞죠? 이제 두 번째 함수를 한번 봐볼게요. 두 번째 함수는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어떻게 쓸 거냐면 gx, fx가 아니라 gx라고 써볼게요. Gx. 요 놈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분수함수, 유리함수야. X의 제곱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플러스 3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 이거 지금 유리함수인데 이게 있잖아. 겉으로 보기엔 유리함수지만 이거 유리함수가 아니야. 어떻게 되냐면 분자 부분이 인수분해가 돼. x 마이너스 3에다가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야 되지. 맞지? 맞지? 그리고 x 마이너스 3 부분이 어떻게 되고 있어? 여기 어떻게 되고 있어? 이게 약분되지. 맞지? 약분되니까 결국에는 어떤 것만 남냐면 x 마이너스 1만 남게 돼. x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방금 봤던 이 fx하고 똑같이 생겼네. 맞지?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겠어요. 자, 여기가 지금 y축, 여기가 x축 이렇게 생겼겠어. 자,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여기는 1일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일 거야. 맞지? 맞지? 자, 여기서 저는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거 살펴볼 거냐면, 자, 제가 지금 제가 너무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했네요. 제가 안 보이시죠? 제가 안 보여요, 지금. 제가 안 보여요. 자, 이거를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이걸 지우고 여기다 써야겠어요. 여기다가 쓸게요. 여기다가. 자, 요거를 지우고 여기다 써야겠어요.
자, 그래프는 이걸 보고 극한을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알겠죠? 자, 이렇게 써야겠네요. 이렇게. 오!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잠시만요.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어떡해.
그냥 두셔요, 그냥 더.
그대로 둘까요? 전원이 빠졌어요. 어떡해. 저 화면에 보이죠? <laughs> 자, 이런 위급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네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GX에 대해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어떤 것을 찾고자 하냐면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G3을 한번 써볼게요. G3. G3은 얼마죠? G3. G에다가 3을 넣어보면 얼마가 되죠? 2가 되죠. 근데 이게 있잖아. 이게 있잖아. 2가 아니야. 왜냐하면 3에 대해서 함수값, 얘가 3이라고 해볼게. 3에 대해서 함수값은 없어. 없다고 여기가. 왜냐하면 이게 지금 유리함수라고 그랬잖아. 그치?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3에 대해서 함수값은 현재 없는 상황이야. 없는 상황. 그래서 요놈에 대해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함수값이 없다. 이렇게 함수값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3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좌극한, 우극한 한번 살펴볼게요. 3에 대해서 좌극한, 우극한. 자, 조금만 더 이렇게 그읍시다. 자, 3 좌극한은 어떻게 생겼죠? 어느 방향이야? 왼쪽 방향이야. 3보다 작은 쪽에서 3 쪽으로 다가가는 그 끝선의 y값이 어디에 가까워져? 2에 가까워지고 있어. 그치? 자, 그래서 이걸 이렇게 나타낸다고. 어떻게 나타내냐면 x 화살표 3. 3이 아닌데 3 쪽으로 다가가고 있어. 근데 3보다 작은 쪽이야. 맞지? 그래서 gx는 얼마가 되죠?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2는 아닌데. 그치? 2는 아닌데 2 쪽으로 다가가고 있지. 맞지? 그래서 요놈을 극한값은 2다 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요놈은 좌극한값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쵸? 좌극한값. 좌극한값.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3의 오른쪽이에요. 3보다 큰 쪽에서 3 쪽으로 다가가는 그 끝선의 y값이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금 2에 가까워지고 있죠. 그쵸? 자, 그래서 요거를 극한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3의 오른쪽이니까 3 플러스라고 쓰겠지. 그치? 3의 우극한, 우극한에 대해서 gx는 극한값이 얼마다? 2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요놈은 3 오른쪽이니까 우극한값 이렇게 얘기하겠네요. 우극한값.
우극한값. 그래서 지금 보니까 gx는 3에 대해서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어때? 각각 존재하고 값이 같지? 그치? 그래서 요놈은 어떻다? 요놈은 좌극한, 우극한이 모두 다 같기 때문에 gx는 3에 대해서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다? 2에 가까워지고 있다. 그래서 극한값이 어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방금 우리가 fx를 살펴봤고 그 다음에 gx를 살펴봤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뭐였냐면 fx는 함수값이 존재할 때였어. 함수값이 존재했고 극한값이 존재했는데 gx는 어때요? 함수값은 존재하지 않으나 극한값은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극한값은 존재할 수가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수학2 여러분들과 첫 시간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했는데 이제 수요일에 여러분들 수학2도 2강이 있거든요. 2강 수업 여러분들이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OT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